오늘은 새로운 도전. 자전거도 좋지만 오늘은 달리고 싶어서 나왔습니다. 아무튼 이 오르막을 한 10번 정도 뛰고 나면은 예전에 그 뛰던 그런 능력들이 좀 살아나지 않을까. 좀 자신이 없습니다. 체력도 많이 떨어지고. 근데 새로운 도전을 위해서라면 예전에 몸을 100%는 아니더라도 한 80% 이상은 끌어올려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경사가 상당하네요. 일단 1세트는 얼마나 힘든지 가볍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상당합니다. 신발이 막 벗겨지려고 해요. 오금이 전혀 오네요. 오금이. 일단 1세트를 뛰어봤는데요. 이거는 뭐 그냥 전력으로 했다가는 10센트가 뭐예요. 한 두 번 하면은 기절할 것 같습니다. 와, 거의 버스가 저렇게 겨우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? 어우, 좋아요. 이게 얼마만에 느껴보는 그 심장의 쫄깃쫄깃함인지 새롭습니다. 지금 햄스트링부터 지금 겁나 아파요. 와, 죽겠습니다. 아주 짜릿합니다. 쌀 것 같아요. 저 봐요. 저분도 잘 뛰시네. 저 봐요. 버스가 거의 뭐 RPM이 똥 쌉니다. 똥 싸. 저 봐. 아씨, 차도 올라가기 힘든데 뛰려니까 죽겠네 아주. 자, 충분히 공포는 느끼고 있고요. 두 번째, 조금 더 텐션을 올려보겠습니다.
제 경차는 거의 풀 악셀로도 올라오지 못하고 있습니다. 와, 씨, 너무 힘든 오르막이네요. 아, 물이다. 텐션을 더 올리기 힘들고 유지하는 선에서 한 2회 더 실시하고 이 거리를 반으로 줄여서 전력 인터벌을 해야겠습니다. 예전에 운동할 때 코치님들이 항상 말하죠. 힘을 쓸수록 는다고. 그러니까 힘은 안 쓸수록 줄고 쓸수록 늘기 때문에 많이 써줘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도태돼요. 송편하고 갈비가 중력을 더 끌어당기네요. 자전거 근육을 달리는 근육으로 바꾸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일 줄이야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많이 부족해요. 한 번 더. 겁먹었어요. 파워가 지구력으로 바뀌어서 점프가 안 되네요. 자, 마지막 한 번 더. 이제 감을 잡았습니다. 다시 파워가 살아나고 있어요. 여러분 많이 응원해주세요.